아, 안녕하세요, 장동민입니다. 아, 오늘은 우리 직원들이 또 열심히 일을 하고 있으니까 직원들을 위해서 뭐를 해주면 좋나. 회사의 또 대표가 어? 이런 따뜻한 마음을 갖고 사무실을 와봤습니다. 자, 우리 직원들 열심히 일하고 있는 거 같이 볼까요? 아휴, 뭐. 아, 그동안 또 못 봤던 어, 쇼캠 이런 거 봐야죠. 댄스 연습 중이고요. 잠깐만, 여기는 또 아, 코인. 예, 코인도 열심히 하고 있네. 어, 어, 신경 쓰지 안 돼. 아, 예, 또 새로 나왔으니까 디아블로. 디아, <laughs> 예, 디아블로 열심히 해야죠. 아, 또 사고 싶은 차. 아, 좋네. 아, 지브이 육십.
새로 나왔어.
아, 새로. 그래, 봐야지. 아, 월급 잘 받아서 이것도 사야지. 예, 열심히. 어이구. 야, 또 숙면을 또 취하고 계시고요. 아, 오징어 게임 잘 봐야죠. <laughs> 예. 아, 너무 다행입니다. 오늘은 그냥 도망간 직원이 하나도 없어서. 예, 그래도 전 직원 사무실에 있는 게 너무나 또 아름답네요. <laughs> 자, 다들 화이팅! 월급나라 빨리 와라. 어, 보셨듯이 우리 직원들이 뭐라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제가 간식을 좀 만들어 주려고 떡볶이, 대한민국 간식의 일 등 떡볶이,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아, 예전에는 제가 이 직원들 간식도 많이 해주고 그랬는데 요즘 스케줄 너무 바빠가지고 못 해줘서 미안한 마음이 있어서 오늘 준비를 했는데 안 해주니까 더 기뻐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실망하는 모습들 좀 보려고 예, 떡볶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물을 부어주고. 떡 좋아해?
네.
떡을 좋아해? 오뎅을 좋아해? 면을 좋아해?
면이요.
떡 좋아하네 방금. 자, 레시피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진짜 손쉽게 따라해 보세요. 지금 떡볶이 준비했고요. 만두랑 김말이 준비를 했고, 양배추랑 대파 준비했습니다. 양배추, 대파, 계란도 삶았고요. 여기 어묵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라면사리 준비를 했어요. 근데 사무실에서 주로 많이 하는 업무가 수면이야?
이 떡은요, 원래 밀떡에 손 닦았습니다. 아까 다. 밀떡이 좋긴 한데 오늘은 밀떡이 없어요. 쌀떡으로 했어요. 쌀떡이 좀 딱딱하게 이렇게 굳어있을 경우가 많거든요. 밀떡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물에 조금 미지근한 물에 좀 담궈 놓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여기 간이 더 잘 배거든요. 물 많이 넣어야 되겠다. 일단 면까지 다 하려면. 물은 여러분 그냥 눈대중으로 넣어주세요. 이 떡을 넣었을 때 떡이 다 찰랑찰랑 잠길 정도. 물이 이제 얼추 끓으려고 하면은 떡을 먼저 넣을게요. 팔팔 끓을 때 넣으면은 튀기면은 뜨거워서 뒤니까 좀 더 끓기 전에 넣어주세요. 뒤었으면 좋겠지. 저희 직원이 저까지 해서 지금 또 우리 피씨방 알바생도 있고 해가지고 좀 넉넉하게 할게요. 다들 먹어야지. 자, 다 됐습니다. <laughs> 먹어볼래? 간 좀 봐. 어? 어떤지 지금 간 좀 봐봐. 떡볶이 제일 쌌을 때 얼마였어? 일 인분에?
천 원이요.
천 원? 학교 앞에서 파는 떡볶이 백 원에 열한 개 주고 이럴 때 없었어?
아, 컵떡볶이 있었어요. 삼백 원짜리.
삼백 원? 어, 컵볶이? 오백 원 있으면 진짜 배 터지게 먹었는데. 양념이 이제 제일 중요한데 양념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물론 간을 호불호가 있으니까 간을 보면서 해야 되겠지만 그냥 진짜 간단하게 일 대 일 대 일 대 일 하면 됩니다. 설탕, 고춧가루, 고추장, 간장 이렇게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그냥 뭐 거의 실패 없어요. 반 컵 정도씩 할까요? 모든 음식을 만들 때 설탕을 제일 먼저 넣는 게 제일 좋아요. 이 단맛이 먼저 음식에 배야지 다른 맛들이 배는 게 더 쉬워지고 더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춧가루. 원래 고춧가루는 고운 고춧가루 있으면은 좋은데 그냥 없으면은 굵은 거 써도 돼요. 고춧가루. 그런 다음에 이제 고추장. 그냥 시판하는 고추장 아무거나 쓰면 쓰셔도 돼요. 근데 고추장을 많이 넣으면은 텁텁해집니다. 그래서 일 대 일 대 일. 자, 요 비율로. 간장. 간장을 넣는다고? 하고 깜짝 놀라시는 분들도 있어요. 간장을 넣어서 간을 되게 해야 됩니다. 간장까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양배추, 대파까지. 대파 한 뿌리 했거든요. 대파에서 또 시원한 맛이 나오고 양배추에서 또 달달한 맛. 간단하죠? 지금까지 떡볶이 해 먹은 적 있어? 어디 놀러 가거나 집에서?
집에서
집에서? 어땠어?
맛있어요.
거짓말 하지 말고.
유튜브 보고 해가지고 맛있었어요.
어. 누구 거 봤어?
근데 조회수 제일 높은 거, 쉬운 거,
진짜? 이제 내 거 봐. 집에서 솔직히 떡볶이 해가지고 성공하는 적이 별로 없어. 뭐 간단한 것 같지만 그렇게 간단하진 않아. 잘 모르고 하면은 이제 계란 넣어줍니다. 어묵에서 또 육수가 나오거든? 이것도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 매콤한 게 좋아?
매콤한 거.
매콤한 게 좋아? 매콤한 거를 좋아하면은 요즘에 뭐 캡사이신 같은 것들도 많이 하는데 그런 걸로 하면 좀 인위적인 매운맛들이 좀 나와가지고 마트나 시장 가면은 청양고춧가루가 있습니다. 청양고춧가루. 그런 거를 넣으면 더 좀 자연스러운 매운맛을 낼 수 있고, 근데 청양고추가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이 스코빌이라고 하거든. 매운 거를 재는 단위가 그렇게 높지 않아. 뭐라고 생각했어? 근데 라고 했지. 응? 국물이 좀 졸아들 때까지 있어야지 더 맛이 뱄니다. 집에서 이렇게 먹으면 이런 얘기 들을 때가 있어요. 그 떡볶이 아줌마가 해주는 거랑 좀 다르네? 원래는 여기에 이제 판매할 때 좀 다시다나 미원이나 이런 거를 넣으면은 좋아요. 확실히. 그러니까 저는 뭐 미원, 다시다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식 만들 때도 많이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굴소스 같은 거 넣잖아. 그러면 오 굴소스 오 막 이러는데 굴소스도 다 엠에스지예요. 미원이나 다시다 넣어가지고 맛있어지면은 에이 그거 넣어가지고 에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라면 사리를 어차피 넣어야 되잖아. 그러면은 라면 스프를 하나 넣어주시면은, 라면 스프 넣었을 때 근데 걸리지 않으려면은 완벽하게 하고 있다. 그리고 건더기 스프 넣지 않는 게 좋아. 근데 우리는 뭐 어차피 다 보여줬으니까 건더기 스프는 그냥 아까우니까 넣어요. 라면 스프는 그냥 어떤 거든 다 상관없어요. 근데 이게 이제 엠에스지가 들어가 있는 거라서 깊은 맛을 좀 낼 수 있는 거예요. 라면 사리를 넣을 건데요. 라면 사리를 넣을 때는요, 이렇게 양이 많잖아. 절대 불을 켜고 같이 넣으면 안 됩니다. 불을 끈 상태에서 자연적으로 익어주게. 자, 이렇게 넣어야지만 안 불어 터지고, 면이 익어갈 때쯤 이렇게 김말이도 떡볶이 완성! 김말이랑 계란까지. 자, 일로 와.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
네. 근데 요즘 이렇게 안 먹는데.
요즘 이렇게 안 먹는다고? 어?
네.
그럼 어떻게 먹어?
요즘 떡볶이 종류 많아요.
눈으로 먹어? 어?
종류 많아요, 떡볶이가.
종류? 국물 떡볶이?
먹물 먹물.
먹물?
투움바 떡볶이 막 이런 것도 있어요.
투움바?
로제 떡볶이도 있어요.
투움바 모르실걸요?
알았어. 그럼 내가 진짜 내가 다음에 이거 호텔에서 파는 거 아니에요? 레스토랑에서 파는 떡볶이 아니에요? 라는 것까지 다 해줄게.
근데 이게 아직 뭐 호텔 말씀하셨는데 아직 지금 분식집도 못 갔, 못 가긴 했어요.
어.
<laughs> 그러니까 어머니가 해주시는 그냥 완전 집떡볶이 그런 맛인데요.
군만두가 제일 맛있어. 아.
아니야, 오뎅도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다음 떡볶이를 기대해 주세요.
맛있다.
<laughs>